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았어. 오늘은 메카 허기워기를 만들기 위한 실험이야. 어서 빨리 허기워기를 메카로 개조하기 위해 메카 카툰캣들을 불러와. 좋아, 메카 카툰캣. 지금 너희 앞에 있는 허기워기를 너희와 같은 메카 괴물로 개조시키도록 해.
도대체 이 괴물들로 나를 어떻게 하려는 거야, 박사?
그렇게 메카 카툰캣에게 개조를 당하게 된 허기워기. 아주 성공적으로 메카 괴물로 변했군, 허기워기. 그럼 한번 너의 성능을 테스트하러 도시로 나가볼까? 그렇게 메카 허기워기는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도시로 나가게 되는데, 내가 이 메카 사이렌헤드를 타고 지구를 멸망시키겠어. <laughs> 메카 사이렌헤드의 고성능 머신건과 미사일만 있다면 지구를 멸망시키는 것 따윈 가볍지. 뭐야, 아무리 밤이어도 오늘은 왜 이렇게 도시가 조용하지? 마치 지구가 멸망하고 나 혼자 있는 것 같잖아. 무서우니까 빨리 집으로 가야겠다. 이러다가 괴물이라도 마주치면 정말 큰일이니까. 어? 뭐, 뭐지? 갑자기 로봇의 발이 보인다고? 서, 설마 메카 괴물이 또 등장한 거야? 어? 이, 이거는 어? 허기워기의 얼굴인데 로봇이잖아. 아니, 허기워기가 로봇이 된 거야? 오! 네, 안녕하세요, 거북도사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역대급 괴물이 등장했는데요. 그건 바로 돌연변이 허기워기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요즘 메카 사이렌헤드, 메카 카툰캣에 이어서 메카 허기워기 친구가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번 메카 허기워기 친구 얼마나 강력한 괴물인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시죠. 짜잔! 이야, 지금 제 앞에 메카 허기워기 친구를 소환했거든요. 우와, 메카 허기워기 얼굴을 보시면은 얼굴은 일반 허기워기, 그 난폭한 환풍구에서 쫓아오는 허기워기의 얼굴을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빨을 보시면은 이빨이 강철로 돼 있어가지고 원래 기존에 있던 허기워기 친구보다 훨씬 더 깨물었을 때 많이 아플 것 같아요. 눈에는 고성능 센서가 탑재돼 있어서 목표가 어디에 숨어 있어도 바로 발견을 하고 이 손에 있는 머신건과 미사일을 발사하는 아주 상대를 찾는데 특화된 눈이에요. 그 다음에 몸을 보시면 이야, 메카 허기워기라 그런지 몸이 엄청난 로봇 부품들로 막 돼 있는데, 이야, 손에 뭐야? 손에는 이런 식으로 레이저포 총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우리 허기워기 친구가 레이저를 발사하는 레이저포 총에서 머신건으로 막 바뀌거든요. 머신건과 레이저 총 두 가지를 사용하는 허기워기 친구입니다. 그리고 어깨, 어깨에는 미사일, 이야, 한 번 쏠 때마다 미사일이 네 발씩 나가는 미사일이 두 개, 그러면은 미사일을 한 번에 여덟 발씩 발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다리도 보시면은 굉장히 뭔가 원래 허기워기 친구도 빠른데 로봇 부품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 다리를 이용해서 점프를 하거나 뛰어가면은 굉장히 빠를 것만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의 메카 허기워기 친구가 사람을 사냥할 때 이 눈으로 목표를 포착하고 사람을 공격할 때 어떤 식으로 공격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허기워기, 나 도망친다!
와, 어? 지금 뒤에서 엄청난 미사일 공격과 오, 레이저총 공격으로 저를 막 밀어내고 있어요. 와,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제가 지금 무적 상태를 켜놔서 죽지는 않고 있지만 공격이 굉장히 멋있죠? 마치 에스에프 영화 미래 막 우주전쟁을 하면은 이런 로봇이 튀어나와서 공격을 할 것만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높이 올라가 볼까요? 자, 이런 하늘로 올라가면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하늘로 올라가도 메카 허기워기의 레이저 총이 오, 유도탄처럼 저를 공격해서 이렇게 멀리 날아갑니다. 이게 뭐야? 하? 아니 이렇게 멀리 날아간다고? 야, 이거 허기워기 기술들이 굉장히 강력한데요? 솔직히 이 정도 레이저 총 공격이랑 무기들이라면은 제가 어떤 방법을 사용해서 도망을 쳐도 허기워기에게 붙잡힐 것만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메카 허기워기에게 탑승을 해볼게요. 자, 탑승하고 오, 걸어다니는 속도 굉장히 빠르죠? 걸어다닐 때는 이 정도 속도가 나고, 그 다음에 뛰는 속도, 오, 뭐야 뭐야. 아니 발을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는데 뭔가 귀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점프 한번 볼까? 점프? 점프는 과연? 오, 야, 뭐야. 아니 점프력이 이렇게 높아? 아니 확실히 메카 친구라 그런지 무릎이랑 발 쪽에 스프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점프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 뭐야. 하? 이 정도 점프력이면은 어느 빌딩 위에 올라갈 수도 그냥 바로 점프를 통해서 올라갈 수 있을 것만 같죠? 자, 그 다음은 한번 이 무기를 사용해 볼게요. 일반 레이저 총, 레이저포 무기입니다. 오, 레이저포 무기는 이런 식으로, 이야, 아니 이거 굉장히 멋있는데요? 움직이면서도 막 쏠 수 있어요. 뛰면서 쏘기. 오, moving shot, moving shot. 레이저 총을 막 발사하는 메카 허기워기. 그 다음에 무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 무기를 바꿨어요. 지금 미니건으로. 미니건이 왼손 오른손 두 개가 있죠? 오, 뭐야. <laughs> 미니건도 쏠 때마다 폭발이 일어나는 폭발 미니건입니다. 폭발 미니건을 쏘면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쏠 수 있죠. 야, 메카 허기워기 친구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공격을 한다면은 이거 이거 웬만한 괴물 친구들 다 못 버틸 것만 같은데요? 자, 그 다음에는 근접 공격은 하! 발을 이용하는데 약간 귀엽습니다. 확실히 손에는 레이저 총이나 머신건이 달렸으니까 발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발을 이용하면은 굉장히 귀여워요. 자, 그러면 우리 메카 허기워기 대결을 안 시켜볼 수 없겠죠? 우리 메카 허기워기와 싸우게 될 괴물들은 바로 메카 괴물 친구들입니다. 메카 사이렌헤드 친구와 메카 카툰캣 친구, 한번 일 대일로 메카 허기워기 친구와 대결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과연 트레버 핸더슨 작가의 카툰캣이 메카화가 된 메카 카툰캣 친구와 파피플레이타임의 허기워기가 메카화가 된 메카 허기워기와의 싸움, 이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지 과연? 오, 뭐야 뭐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카툰캣이 부스터 공격으로 허기워기에게 빠르게 다가갔지만 허기워기의 이 레이저 총 공격을 맞고 바로 순식간에 끝나게 됐습니다. 아니 메카 카툰캣 너 생각보다 야, 약하다? 자, 그러면 메카 허기워기 대 메카 사이렌헤드. 요, 아니 이거 덩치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자, 그렇다면 우리의 메카 허기워기 친구도 사이즈를 좀 크게 늘려줄게요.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메카 허기워기. 오, 아니 이거는 진짜 무슨 영화에서만 나올 것만 같은 대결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사이렌 헤드와 허기워기 둘 중 누가 더 강력한 로봇 괴물일지 대결의 결과는? 우와, 서로 막 머신 건을 쏘고 있어요. 오, 머신 건 싸움, 머신 건 싸움. 메카 사이렌헤드의 머신 건이 강력할지 아니면 허기워기의 머신 건이 강력할지. 이야, 아니 메카 사이렌헤드가 머신 건을 잘 쏘다가 순간 방심을 했는지 사이렌 공격을 하려다가 그만 우리 메카 허기워기의 미사일 공격과 레이저포 총 공격으로 콤보 공격을 맞으면서 사이렌 헤드가 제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의 메카 사이렌 헤드 친구랑 메카 카툰캣 친구가 너무나도 쉽게 메카 허기워기 친구에게 제압을 당했으니까 한번 메카 카툰캣 친구를 열 마리 이렇게 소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옆에는 우리의 메카 사이렌헤드, 그 다음에 또 옆에는 메카 허기워기 친구까지 이렇게 메카 괴물들이 총출동해서 대결을 하게 된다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메카 괴물은 누가 될지 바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결의 결과는 과연? 오, 뭐야 뭐야. 야, 일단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우리의 허기워기 친구가 지금 메카 카툰캣 친구를 제압했어요. 아니 열 마리의 메카 카툰캣이 메카 사이렌 헤드와 메카 허기워기에 의해서 지금 다 제압을 당했죠? 오, 그리고 마지막에 결국 이야, 메카 사이렌 헤드와 메카 허기워기의 일 대일 대결이었지만 이번에도 마지막에 살아남는데 성공한 거는 메카 허기워기네요. 이거 메카 괴물 친구들 중에서는 메카 허기워기가 아무래도 제일 강력한 것 같습니다. 야, 메카 허기워기 너 얼마나 강력한 거야 도대체? 자, 오늘은 이렇게 허기워기의 메카 괴물, 메카 허기워기를 만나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이번 대결 메카 괴물들이랑만 가볍게 싸워봤는데 혹시 보고 싶은 대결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저의 실험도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